이번 달 전기요금 고지서를 확인했는데 예상보다 훨씬 많이 나와서 당장 납부할 돈이 부족하다거나 오늘 안에 수십만 원이 꼭 있어야 하는 순간처럼 자금난은 누구에게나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혹시 지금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들어가셔서 가장 빠른 해결 방법을 미리 확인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에 처하면 가장 먼저 은행의 비상금 대출을 떠올리곤 합니다. 저 역시 처음엔 그 방법부터 시도했는데 막상 결과는 기대와 달랐습니다. 한도는 고작 몇십만 원에 불과하거나 은행 대출 기록이 전무하거나 신용카드조차 없다면 대출 심사에서 아예 거절되기도 했고, 어렵게 승인을 받는다 해도 금리가 십 퍼센트를 훌쩍 넘는 경우가 많아서 오히려 더 큰 부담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이때 신용카드라도 있었더라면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라도 고민해 봤겠지만 실제로 카드사의 단기카드 대출 상품들의 경우에도 높은 금리는 물론 단 한 번을 사용해도 신용점수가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저 역시 그게 싫어서 어떻게든 혼자 해결해 보려고 방법을 찾다가 소액결제현금화를 알게 되었습니다. 방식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나 신용카드 결제 한도를 활용해 온라인에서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정식 등록업체에 매입 의뢰하면 곧바로 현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대출이 아니라 내가 가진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하락하지 않고 승인율은 구십구 퍼센트에 가깝고 신청 후 십 분 이내 입금까지 완료되니 누구에게 설명할 필요도 없어서 훨씬 마음이 편했습니다. 모바일 상품권을 온라인으로 결제 후 그걸 업체에 전달만 하면 바로 계좌로 매입금이 들어오니 에이티엠에서 돈을 찾는 것만큼 빠르다고 느껴졌습니다. 결국 필요한 건 오늘 바로 쓸 수 있는 현금이지 높은 이자와 신용하락이라는 부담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출보다 소액결제 현금화나 신용카드 현금화가 더 빠르고 간편하며 이득이 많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정식 등록업체 공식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꼭 확인해보시고 안전하게 현금을 마련하시길 권해드립니다.